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5월 20일 금요일, 음력으로는 4월 20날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도시 노후 주거단지 개조 사업을 착실히 추진하면서 주민들의 반응이 두드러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주력해 대중의 행복감, 획득감, 안전감을 부단히 제고시키고 있습니다.
我现在的位置是位于延吉市内的康安小区的老旧小区改造项目的施工现场。目前在我身后啊，临街的人行步道铺装工作正在进行当中。我们也了解到，随着该项目的进展呢，该小区的入住率也得到了回升，越来越多的市民呢回到这里进行装修，准备回到小区居住。
特别是临街面的6号楼，原来住了是5家，这样的话，现在通过改造，应该达到25家在正在装修。整个小区里面呢，通过社区这边的统计，达到30家，目前正在装饰阶段。这个是下一步的话，是我们等着跟那个社区居民沟通完以后，等着装饰完以后了，我们再进行四面的收尾。
이 주거단지 개조 공사는 지난해 5월에 시작된 가운데 건물 본체, 지붕면, 도관, 선로, 인행보도, 계단 등에 대해 전부 새롭게 개조했습니다. 목전 시공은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고 한창 가드레일, 대문 설치, 대리석 부설 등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等白钢扶手跟大理石铺装完以后了，要进行楼道的那个四面工程。要落完线以后，我的一楼的那个涂料工程就要开始，计划在6月末7月初要施工小区的沥青路面。
우리 주 각현시에서는 노후 주거단지 개조 과정에서 제때에 사회에서 관심하는 문제에 호응하도록 노력하고 주민들이 반영한 두드러진 문제를 착실히 해결하며 노후 주거단지 개조가 대중의 마음에 들도록 힘썼습니다. 연길시 공공버스 주거단지 업주위원회에서는 노후 주거단지 개조 공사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老百姓反映到我们业主委员会，业主委员会反映到建设局，完建设局完随后再我反映到天宇集团，完这随后就是哪个细节的东西都去整改，反正能达到我们要求的，尽量都达到我们的要求。
목전 연길시 공공버스 주거단지 개조 공사는 노면 아스팔트 부설 작업만 남았고 곧 검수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공사지를 1층 보장하고자 해당 공사에서는 또 여러 측이 참여한 국부 문제 찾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局部找零呢，是一般是由甲方监理牵头，包括社区啊，还有业委会，还有包括各个施工协作方，统一一起在一栋楼一栋楼、一个楼梯一个楼梯的验收，这样发现一些遗留的问题，统一要处理掉。完最后再统一拿着这个问题的那个处理完的单子，再统一再验收，交给各位居民一个满意的那个工程。
올해 우리 주에서는 2022년 연변주 도시 노후 주거단지 개조 사업을 잘할대관한 통지를 인쇄 발부해 관련 현시에서 연도 개조 임무를 둘러싸고 한 개 구역 한 개 방안 개조 방안을 과학적으로 작성하도록 지도했습니다. 또 전염병으로 인한 영향을 적극 극복하면서 개조 대상이 제 기한에 착공 건설되도록 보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도시 노후 주거단지 개조공사 재개 대상의 건설 개조 면적은 395만 평방미터이고 주거단지 168개가 포함됩니다. 올해 성주택 및 도시농촌건설청에서 하달한 개조 임무계획 관련 현실은 6개이고 개조 면적이 235만 평방미터이며 137개 주거단지 565동 건물이 포함됩니다.
截止目前，泉州老旧小区改造呢，在建的改造任务基本上都是2021年的改造任务，涉及到了5个县市，其中呢，延吉市、敦化市、安图县已经复工建设。咱们2022年呢，目前相关县市呢已经完成了项目立项、方案设计等前期工作，计划于6月底陆续开工建设。
훈춘 변경 경제합작구 오수처리 공장 대상이 일전 건설을 재개했습니다. 해당 대상은 올해 12월에 시험 운행할 계획입니다.
훈춘 변경경제합작구 오수처리 공장 건설공사 총부지 면적은 83,400여 평방미터입니다. 그중 건축물 기지 면적은 16,900여 평방미터, 도로 면적은 11,500여 평방미터, 녹지 면적은 33,500여 평방미터입니다. 이 대상이 준공되면 훈춘 변경경제 합작구의 생활오수, 공업오수를 처리하게 되는데 오수 처리 후 배출물이 1급 A 표준 수질에 달하게 됩니다. 목전 이 대상은 건축공사 투자액 1억 3천만 원을 완수했는데 이는 건축공사량의 85%에 달합니다. 설치공사 투자는 1,900만 원 완수했는데 공사량의 55%에 달하고 현장 도착 설비는 3천만 원 어치로 설비 총액의 51%에 달합니다. 현재 전염병 예방 통제 조치를 착실히 시달하는 전제에서 이 대상은 임시 용지 건축과 방수 도관 시공 등 작업을 질서 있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接下来呢，我们打算是在抓好疫情防控落实的前提下，进一步推进工期。预计在10月份完成建筑工程的剩余的部分，道路工程、绿化工程以及围墙等。预计11月份完成安装工程的剩余的设备安装，12月份进行试运行。
5월 8일 철도 부문에서 열차 운행을 재개한 이래 연길서역에서는 전염병 예방통제 제반 사업에 만전을 기하면서 철도 전염병 예방통제 관문을 굳게 지키고 있습니다.
연길서역은 고속열차가 금방 운행을 재개했을 때 학생들과 귀향 승객들이 비교적 많아 연일간 만재 상황이 나타났지만 지금 승객 유동량이 안정된 상황입니다.
我们目前开通6列列车，始发3列，中到3列。目前客流量平均每日500人左右。
전염병 예방 통제 일선을 굳게 지키고자 연길 사역에서는 모든 사업일꾼들이 반드시 방호복을 착용하고 2점 일선과 외출 등록 제도를 엄격히 집행하며 매일 핵산 검측을 하도록 요구했습니다. 한편 역 입구에서 주 방역 부문과 배합해 QR코드 스캔, 체온 측정 등 업무를 참답게 하고 방송과 인공 순시의 방식으로 방역 안전 선전을 강화했습니다.
我们每日安排一名专职的消杀人员，对候车室、卫生间等重点区域进行4小时一次的防疫消杀，还有上下午各一次的室内通风工作，及时准确的同列车还有出站口的防疫部门，做好发热旅客、入境旅客的闭环交接工作。
记者在现场了解到，目前延吉西站始发和中道列车的方向呢，主要为两个，一个是长春方向，另外一个是齐齐哈尔方向。目前车次的票量呢是比较充裕的，广大市民呢如果有出行的需求，可以拨打电话12306详细咨询。
철도 부문에서는 여객들의 실제 출행 수요에 따라 열차편과 운행 방향을 합리하게 계획 배치할 예정이기에 출행 선로에 관해서 철도 부문에 자문하면 됩니다.
지금은 춘경 생산의 관건시기입니다. 우리 주에서는 향촌 당조직의 전투보로 역할을 충분히 발휘해 광범한 농촌 당원 간부들을 춘경 생산 일선에 적극 뛰어들도록 조직하면서 전염병 예방 통제를 잘하는 동시에 전염병으로 인한 영향을 최대한 줄여 올해의 알곡 풍작에 튼튼한 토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훈춘시에서는 당 조직에서 간부를 틀어주고 간부가 대중대표를 책임지며 대중대표가 대중을 책임지는 3급 사업체계를 건립하고 전염병 예방 통제, 집 반출, 농업물자 구입, 농기계 점검 보수, 기술 지도 등 사업 전담반을 구성해 930여 명의 향진 간부, 촌 2개 위원회 간부, 촌주재 간부가 춘경 생산 일선에서 분전하도록 했습니다. 왕청현에서는 사업 제시를 정기적으로 작성하더라고 사업 책임을 효과적으로 다져 향촌 당조직이 전염병 상황 감측, 농업물자 비축, 춘경 생산 재개 등 사업을 통괄적으로 잘하는 데 유력한 보장을 제공했습니다. 연길시에서는 5가지 춘경 방조부축 농호에 보내주기 기제를 건립하고 촌 2개 위원회 간부, 촌주재 제1서기와 사업일꾼, 무직 당원과 진농업기술 간부들로 구성된 춘경 생산지원 봉사팀을 설립해 농민들에게 1대1 점대점 봉사를 제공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에서는 춘경 생산 가운데서 종자, 화학비료, 비닐막 등 각종 물자 근 28만 톤을 조달하고 농업 관련 부문을 협조해 기술봉사 1,200여 차례 펼쳤으며 봄갈이 9만 3천 헥타르를 완수하고 당 조직을 동원해 귀향하지 못하는 농민들을 도와 860여 헥타르의 밭을 대신 경작 파종했습니다.
우리 주 각지 농민들은 연일 농사철을 다잡고 농사 진척을 다그치면서 춘경 생산 열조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당면 전주 옥수수 파종이 이미 모두 끝났고 콩 파종은 97%를 완수했는데 봄철 파종 진척이 지난해 동기 대비 빠른 편입니다.
연길시 조양천진 근로촌입니다. 옥수수모가 이미 흙을 뚫고 나왔는데 큰 편이 아니지만 자람새가 좋습니다. 올해 근로촌의 한전 경작 면적은 456헥타르입니다. 이 촌에서는 해마다 한전 파종을 4월 15일에 시작해 4월 25일쯤 끝냅니다.
大概在5月10号左右，这个玉米苗就能全部出齐。如果说出苗率不足70%的话，它会进行一个这个补苗作业，选一个生产期比较短的品种，像这个黑301等等，完了进行一个补种。
올해 전주 알곡작물 파종 면적은 583만 2천 무인데 성에서 하달한 임무보다 18만 무가 더 많습니다. 그중 옥수수 파종 면적이 342만 1천 무로 동기 대비 16만 2천 무 감소됐고 콩 파종 면적이 173만 9천 무로 동기 대비 32만 1천 무 증가됐습니다. 벼 재배 면적은 60만 무로 동기 대비 9만 9천 무 감소됐고 기타 잡곡 작물 파종 면적은 7만 2천 무로 동기 대비 6만 무 감소됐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옥수수 파종 작업이 이미 전부 마무리됐고 콩 파종은 97%가량 완수했습니다.
目前，全州旱田播种接近尾声，各级农业农村部门在抓好旱田播种收尾工作的同时，组织农技人员深入田间查伤、查种、查苗，摸清土壤墒情、种子状态和出苗情况，对粉籽儿、坏种地块及时补种或毁种，提升优质苗率。
올해 안도현 명월진에서는 길림성의 포치에 따라 용산촌 도로 연선의 토지를 콩 시험존으로 획분하고 콩 품종에 대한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도현에서는 현지에서 재배하기 더욱 적합한 다수확, 양질, 다종 내성 등을 갖춘 성숙기가 적당한 새콩 품종을 선별하는 데 진력해 전현 콩 증산 증수를 촉진하게 됩니다. 안도현 명월진 용산촌에서 사업일꾼이 한창 보행용 파종기로 콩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 농토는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졌고 매 부분에 작은 팻말이 세워져 있으며 대응되는 콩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我们这边做了大豆实验是3亩地，然后是18个品种。区域实验是做3年啊，下区域实验做3年之后，咱们再做生产实验，生产实验也是3年，做3年。
이번에 안도현 명월진에서 시험하는 콩은 조숙, 극조숙 품종인데 당면 3년 구역 시험 단계에 처했습니다. 시험 종자는 24가지 품질 조사를 진행하는데 안도현에서 생장하기 가장 적합한 콩을 선별해 3년 생산기에 들어가며 시험이 안정적이 되면 농호들에게 보급해 재배하도록 합니다.
안도현 명월진에서는 다수확 품종 시험에 적극 뛰어들어 안도현 콩 품종의 다수확 잠재력을 제고하고 콩 재배업을 진흥시키며 재배 효율을 제고시킬 타산입니다. 해란강 축구문화타운은 체육운동 전민건강체육과 레저 관광을 일체화한 종합성 축구문화 대상입니다. 건설 이래 해란강 축구문화타운은 기초시설 조건을 적극 개선해 대형 체육 경기를 개최할 수 있는 능력을 구비했고 나아가 우리 주 축구 체육 사업 발전도 1층 추동했습니다.
해란강 축구 문화타운 계획 총부지 면적은 약 70만 평방미터이고 건축 면적은 26만 7,700 평방미터이며 투자가 7억 5천만 원이고 3기로 나뉘어 건설합니다. 2019년 대상 1기가 준공되는데 부지 면적이 15만 평방미터이며 그중 138개 객실을 보유한 청소년 훈련청사는 동시에 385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또 실외 인공잔디 운동장 4개, 천연잔디 운동장 2개, 실내 운동장 2개가 건설됐습니다. 2021년 대상 2기가 준공되는데 부지 면적이 12만 평방미터이며 실외 인공잔디 운동장 2개, 천연잔디 운동장 2개, 5인제 경기용 운동장 29개, 습지 생태공원 및 축구 캠핑장 등이 포함됐습니다.
在一期当中，我们还建设了一个美食街，给就是外来的这些人提供一个民宿的这个一个场地。第二期是也已经建设开始投入使用，包括了一个青训附属楼7000多平。同时要是建设完成之后，我们可以同时接纳将近2000人左右，运动员。然后我们在第三期当中投入的是我们龙鼎湖的一个改造。还有一个是我们能容纳2万到3万人的一个体育场。
을금리그를 뛰고 있는 연변 룡정축구구락부는 지금 이 타운에 장기 입주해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해의 발전 건설을 거쳐 이 타운은 우리 주 청소년 축구 훈련의 중요 장소로 됐을 뿐만 아니라 제1회 동북아 국제청소년 축구 초청 경기, 전국 제14회 학생운동회 축구 종목 시합, 전국 청소년 슈퍼리그 등 중요한 경기들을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海兰江足球小镇呢，目前来说，在全国来说，这个条件也算比较好的。之前也承办了很多大大小小的赛事。今年恰逢这个周庆，政府相关部门也在积极帮我们申请，能让中乙联赛一个赛区落在我们延边，这样的话，我们球队就能主场作战，对我们成绩上应该是能有提升。同时呢，各个球队的到来能带动我们这个延边州足球进一步的发展。
인류의 도시 품질을 구축하고 도시 도로 등급을 제고하고자 연길시에서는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 맞이를 계기로 태평거리, 연화거리 등 40갈래 간선도로, 지선도로 인행보도에 대해 채색 벽돌 부설 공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전반 공사는 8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 공사는 총 투자가 9,700만 원인데 계획 설계 요구에 따라 인행 보도 28만 평방미터를 부설 보수하고 갓돌 17,000미터를 교체하며 개석 5만 4천 미터를 교체하게 됩니다. 연화거리, 삼꽃거리 북쪽 구간, 태평거리, 연동로 등 8갈래 도로 구간의 벽돌 부설 공사는 5월 초부터 이미 육속 시작됐습니다. 지금까지 5만 8천 평방미터에 달하는 채색 벽돌을 철거했고 콘크리트층 5,300평방미터를 완수했으며 도로면 고르기 작업 2만 6천 평방미터, 토목공사 2,460 립방미터를 완수했습니다.
那么这次的人行步道改造呢，我们采用的是8公分的透水砖进行铺装，它具有良好的透水透气性能。当咱们这个雨水天气来临的时候呢，这个雨水呢可以迅速的渗入到地下，具有雨后不积水，包括咱们下雪后呢不打滑的特点。
이 대상이 완공되면 도시 배수와 홍수 방지 압력을 줄일 수 있고 공공수역에 대한 오염을 막고 오수를 처리하는 데 좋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또 도시의 교통 압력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주민들의 생활 조건과 주거 환경을 개선하게 되는 바 장래성이 있는 시정시설 계획 건설의 해민공사입니다.
근래 우리 주에서는 오염 예방 퇴치 사업을 지속적으로 깊이 추진하면서 하천 청결 행동 전문 검사를 적극 전개해 전주 물 환경질이 부단히 개선됐습니다. 4월 우리 주에서는 24개 국가평가 단면에서 7개 단면에 대한 감측을 진행했는데 전부 국가표준에 도달되거나 3급 수질보다 좋았으며 5급 및 5급보다 낮은 수질 단면이 없었습니다. 1월부터 4월까지 우리 주 24개 국가평가 단면 가운데서 19개 단면에 대해 감측을 진행했는데 감측 결과 전부 국가표준에 도달되거나 3급 수질보다 좋았으며 5급 및 5급보다 낮은 수질 단면이 없었고 우량 수질 비례가 100%에 도달했습니다.
전염병 예방 통제 기간 편민 봉사 사업을 1층 강화하고자 도문시에서는 12345 정무봉사 열선과 연동되는 민생보장 관련 열선 전화 5부를 추가했습니다. 도문시 정무봉사 및 디지털화 건설관리국은 위챗 공식 계정에 요구사항 제기 기능을 개통했고 주민들은 공식 계정에서 요구사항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전염병 예방 통제를 보다 효과적으로 하고자 영정시에서는 도시공공교통 승객 알리페이 코드 스캔 등기 조치를 내왔습니다. 이 조치로 주민들의 출행 정보에 대한 디지털화 관리가 가능해 전염병 상황이 발견되면 밀접 접촉자에 대해 고효율적인 추적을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연길시 주택 및 도시농촌건설국은 도시주차장 대상 건설을 가동해 도시구역의 공원주차장, 창성주차장, 진달래 광장 주차장, IT 청사 주차장 등 주차장 4곳을 신축하게 되는데 주차자리 1,570개가 증설됩니다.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뉴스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